안녕하세요. 백세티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바로 혈압과 혈당 관리입니다. 장수의 비밀, 사실 특별한 약이나 비싼 보충제가 아니라 바로 생활 습관에 숨겨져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하려면 과일을 많이 먹어야 한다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한국인 기준으로 과일을 과도하게 먹는 건 오히려 혈당 관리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요즘 편의점이나 카페에서 쉽게 마실 수 있는 과일 주스는 섬유질이 거의 없고 당분만 아주 높아요. 실제로 저희 주변에도 아침마다 주스로만 챙겨 드시던 분들이 혈당 수치가 오르는 걸 보고 깜짝 놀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권장하는 방법은 통과일을 하루 일 회 백 그램 정도만 먹고 나머지 영양은 채소와 단백질 위주 식단에서 충분히 확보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사과 한 쪽이나 작은 귤 한 개, 점심과 저녁은 채소를 중심으로 생선이나 닭고기를 곁들이는 방식이죠. 이렇게 하면 혈당도 안정되고 포만감도 오래가서 불필요한 간식 섭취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단백질은 어떤 걸 먹는 게 좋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생선, 닭, 오리 각각의 장단점을 이해하는 겁니다. 생선은 특히 등푸른 생선이 좋아요. 연어나 고등어, 정어리처럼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혈압과 혈당 안정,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주 이 회 이상 생선을 먹는 사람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낮아진다고 보고돼 있습니다. 닭고기는 살코기 위주로 먹으면 단백질 공급원으로 훌륭하고 지방이 적어 혈당 관리에도 유리합니다. 단 껍질은 피하는 게 좋아요. 오리는 단백질도 풍부하지만 지방이 많아서 매일 먹기보다는 가끔 소량 섭취하는 걸 추천합니다. 운동과 수면, 스트레스 관리도 빠뜨릴 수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식단을 먹어도 운동을 전혀 하지 않거나 잠이 부족하면 혈압과 혈당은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실제로 봤던 사례인데요. 매일 집에서 간단히 산책만 하던 육십 대 분이 계셨는데 혈당과 체중이 눈에 띄게 개선되셨습니다. 결국 꾸준한 생활 습관이 장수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정기 검진입니다. 혈압과 혈당은 보통 수치가 조금 올라가도 뚜렷한 증상이 없기 때문에 놓치기 쉽습니다. 정기적으로 체크해서 이상 수치가 보이면 바로 생활 습관을 조정하거나 필요한 경우 약물 치료까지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리하자면 혈압 혈당 관리는 채소와 단백질 위주 식단, 통과일 적정량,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정기 검진이 핵심입니다.
특별한 약이나 비싼 건강식품보다 일상 속 작은 습관이 장수와 건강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활습관 관리 팁도 공유해주세요. 백세티비는 앞으로도 건강과 장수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정보를 꾸준히 전달해드리겠습니다.